구구쌤의 헷갈리는 교무 상담 헷갈리. <laughs> 생글아, 우리 이제 교무 상담해야지. 그러면 우리 생글이의 키와 몸무게는 어떻게 돼요?
키는 165고요.
응?
몸무게는 매일매일 늘어나고 있어서 잘 모릅니다요.
아, 어쩌다 아기 코끼리가 된다고.
<laughs>
자, 그러면 우리 생글이는 취미랑 특기가 뭐가 있어요?
취미는 웃기.
웃기? 그럼 특기는?
웃기.
와, 진짜 잘 웃는다고.
<laughs> 싱글싱글. <laughs>
<laughs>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뭐가 있어? 아, 과목이 뭔지 모르는 거지? 공부를 안 하는 거지?
네! <laughs> 싱글싱글.
그러면 생글이는 생글이의 올해 목표 궁금해요.
저는 올해 박공주쌤만큼 커지기입니다.
아, 그러면 엄청 많이 먹어야 된다고.
<laughs> 네, 근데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박공주쌤 드시는 거 봤는데 따라잡기 어렵겠더라고요.
오케이.
그래도 도전해보겠습니다.
도전!
도전!
생글이가 가장 친하게 지내는 친구는 누구야?
저는 다 친한데요.
다 친하다고?
네.
교무 상담한 친구들 중에 너랑 친하다고 한 친구가 없었는데.
<laughs> 저 혼자 친하다고 생각했나봐요. 싱글싱글.
괜찮아. 구구쌤은 생글이를 참 친하게 생각한다. 구구구.
오, 꿀이득! <laughs>
자, 그러면 이건 되게 많은 친구들이 궁금했던 건데 생글이는 왜 항상 웃니?
뭔데요?
왜 그러는 거야?
아, 제가 왜 항상 웃냐면 웃다 보면은 행복해져요.
어? 어?
근데 행복하면 또 웃음이 나요. 그 웃으면 또 행복해져요.
어?
그 행복하면 또 웃음이 나고 계속 웃는 거예요. <laughs> 싱글싱글.
그렇구나.
<laughs> 행복하시죠?
너무 행복하다. <laughs> 구구쌤의 헷갈리는 교무실 상담 끝!
<laughs> 헷갈리.
헷갈리.
오.